열십자죠?
네.
열십자, 열십자 변형, 열십자. 10번 눈으로 똑바로 뜨고 봐. 눈으로 몇 번 봐요?
10번.
그리고 똑바로 앉아있어, 이렇게. 곧은 자세로 앉아있는 모양이잖아요.
음.
이쪽 저쪽 10번, 10번 눈으로 막 살펴. 주위를 살피고 똑바로 앉아있는 거야. 곧을 직자, 바로 직자입니다.
네, 곧을
근데 이게 세 개야, 세 개.
세 개네.
그러면 곧은 게 세 개니까 우뚝 솟는단 말이잖아요.
그렇지.
우뚝 솟을 척자다.
네.
우뚝 솟아 있는 걸 뭐라 그래? 촉립이라 그래.
촉립.
우뚝 솟아 있는 걸. 그리고 저기 진주지방에 촉석루 있어요. 촉석루.
네.
그때도 우뚝 솟아 있는 그 촉자를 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 봐요. 이미 했는데, 자, 범호자입니다. 생각사자입니다. 범이 올까? 생각이 많아.
네.
생각할 여자, 근심할 여자입니다. 그래도 되고, 범이 밭전자. 밭에 와가지고 다 휘저어버릴까?
걱정.
밭장을 휘저어버릴까? 마음속 근심이 많아. 근심할 려, 생각을 여자. 어째도 여자, 고려한다 해도 여자죠.
네.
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거죠. 그 생각하고 있는 걸, 마음속에 근심을, 마음속에 염려하는 것을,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걸 손으로 털어버려. 손으로 편다고. 손으로 펼쳐, 펼터, 펼칠 터자입니다. 뭘 펼쳐요?
생각, 근심.
마음속에 있는 근심을 손으로 펼쳐버려.
털어버려. 털어버려.
털어버려. 펼터자. 터득할 때. 뭘 터득한다. 펴서 얻는다. 펼쳐서 또는 펴서 얻는다. 터득이라 그래. 터득. 얻을 득자.
네.
세상을 얻는다 그래 뭐라 그래? 득세라 그러지. 네? 세상을 얻는 건 득세라 그러지. 요거 봅니다.
득자 좀 써주세요.
득자.
한글로.
득자라. 득, 득, 득.
네.
자, 부족한 두 사람이 이게 뭐예요? 아침부터 안 자죠?
네.
네.
아침부터 마디마디 막 일을 해.
네.
어? 마디마디 막 일을 해. 그러니까 작은 일, 큰 일 아주 촘촘하게 일을 한다고. 그래서 무엇을 얻어?
얻었어요.
얻을 득자. 부지런하게 일한다. 부지런하게 일하다.
음, 음.
이것은 두 사람인데 뭔가 부족한 두 사람이라고 여러 번 말했어요. 그래서 자축거리 척자라 그랬어요.
네.
종종걸음하는 자축거리 척.
네.
그러니까 부족한 사람이죠. 부족한 두 사람이 아침부터 일을 해야 되잖아요. 뭔가 좀 부족하니까 아침부터
네.
네.
마디마디. 촌자는 손이라는 뜻도 있고 짧다는 뜻도 있고 손수라는 뜻도 있다 했어요. 여기서는 손을 부지런히 움직인다는 거야.
네. 네.
부족한 두 사람이 아침부터 손, 마디 촌자, 마디마디 손을 막 움직여가지고 열심히 일한 결과 무엇을 얻는다. 오케이?
네.
네.
얻을 득자입니다. 의미가 있잖아요. 의미가.
어디?
요것은 뭐냐? 요거 새추잖아요.
네.
새추.
네.
근데 새를 딱 덮고 있어. 뭐가? 새의 날개가. 그러면 새를 덮고 있어. 누가 봐도 날개가 좀 크죠? 예?
네.
네.
이게 새추인데 덮고 있네. 날개가 덮고 있네, 새를.
네.
날개가 이렇게 크다는 거네. 여기서는 덮을 멱자이면서 날개 뜻이죠. 여기에 덮을 멱자이면서 날개 뜻이죠. 새를 덮고 있는 날개. 아, 이렇게 생긴 건 뭘까? 아, 학이다, 학. 학이다, 이렇게 생각하세요.
네.
학은 새죠?
네.
네.
이게 새조가 있어요. 요즘 두루미하고 학하고 같아요, 달라요? 두루미가 학이에요, 두루미가 학. 어떤 사람은 학 그래놓고 학이 두루미인지를 모르더라고. 어? 두루미가 학이라고. 두루미는 순 우리말이고 학은 한자고.
아.